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 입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스며든 슬픈 이야기 고맙게 지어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laughs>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아니, 대기하고 있는데요. 분명히 여러분들 함성 소리가 들리는데 이 숲에 가려져서 아무도 안 보이는 거예요. 여기다 계셨군요. 반갑습니다. 날씨 시원하죠? 네, 오늘 멋진 밤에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입니다. 이 무대에서 밖에 불빛들이 지금 하나도 안 보이는 상태에서 여러분들 이 불빛만 보이니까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불빛이 아름답다고 그랬는데 예쁜 표정 짓는 분들 몇 분 계시네요. 네. 자, 오늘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볼까요? 준비되셨어요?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laughs> 어디서 미리 학습받고 오셨어요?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좋습니다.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네요. 자, 제 노래 중에 남자 대 남자 들려드릴 텐데 중간에 이 부분 나오면 여러분들 같이 큰 목소리로 함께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갈까요? 좋습니다. 차로 부탁합니다. 눈물로 부탁합니다. 지금 당신 옆에 서 있는 여린 풀잎 같은 그 여자 내게로 보내주세요.
어이가 없으시겠죠. 엄한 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여자 사랑을 약속한 오래전 내 여자입니다. 자, 준비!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뭐든지 다 드릴게요. 사랑만 사랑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자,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시다면 다같이 소리 질러! 어이가 없으시겠죠. 엄한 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여자 사랑을 약속한 오래전 내 여자입니다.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뭐든지 다 드릴게요. 사랑만 사랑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사랑만 사랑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네, 남자 대 남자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오늘 점심에 뭐 드셨길래 이렇게 텐션이 좋으세요? 뭐 때문에 그런다고요? 아, 저 때문에요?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함께 부르니까 노래가 더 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laughs> 여성분들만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남성분들이 계시기는 한 거예요? 남성분들만. 남성분들 준비됐어요? 오! 자, 남성분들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laughs> 잠깐. 아니, 어디 계신 거예요? 자, 다시. 자, 남성분들만 함성. 여성분들 함성. 자, 남성분들 우리 이겨야 되잖아요. 그죠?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야, 제가 여태까지 듣던 집 차 중에 가장 우렁찬 집과 차였습니다. 자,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방송에서 노래 불러드리고 또 예능에서 즐거움 드리다가 이렇게 아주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됐습니다. 가깝게 여러분들 뵙고 노래하니까 방송과는 또 다른 즐거움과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오늘 끝까지 즐거운 시간 되길 바라면서, 자, 응원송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신발끈 한번 갈까요? 예. 해가 없는 하늘 있을까? 달이 없는 하늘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흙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바람 없는 들판 있을까? 파도 없는 바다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두 명은 이제 그만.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꽃망울 하나에 붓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네, 고맙습니다. 신발끈이라는 노래였습니다. 네, 가사 잘 들어보셨죠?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묶고 일어나 떠나야지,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최근 몇 년 동안 모두가 다 힘든 시기를 겪었을 텐데 우리 오늘부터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것도 인연인데 우리 옆 사람들, 물론 옆에 모르는 사람이 계실 수도 있어요. 자, 우리 얼굴 한번 쳐다보면서 네, 서로 박수 치면서 행복하세요 하시는 거예요. 자, 시작! <laughs> 예, 그래요, 그래요. 네. 자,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객석에 불을 확 켜니까 마치 제가 교주가 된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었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자, 여러분들 행복하시길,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 곡 들려드리고 이제 저는 물러가야죠. <laughs> 잠깐, 여러분, 여기가 얼마나 멀리 들어오셨어요, 여러분들. 빨리 가셔야 안 가실 거예요. 그러면 저라도 먼저 가겠습니다. 자, 우리 댄서분들 모셔보시고요. 풍악을 울려라 들려드릴 텐데요. 자, 오른손, 왼손, 하나, 둘, 셋, 넷. 저 마이크 한 번만 잠깐 누가 들어주실래요? 자, 보세요. 시작. 풍악을 울려라. 쉽죠? 시작. 풍악을 울려라. 좋습니다. 노래는 제가 할게요. 네. <laughs> 여러분들 해볼래요? 풍악을 울려라? 시작! 네, 노래는 제가 할게요. 네, 노래는 제가 하겠습니다. 자, 신나게 한번 출발합니다. 마지막 곡! 풍악을 울려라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월나비가 춤을 추고 자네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 춤 흘러도동지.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자, 여러분, 앵콜을 원한다면 다같이 소리 질러! 한 번 더 갈까요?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비티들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월나비가 춤을 추고 자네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 춤 흘러도동지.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말 바람이 좀 달라졌습니다. 그쵸? 멋진 가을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일단 입추가 지났으니까 가을은 맞죠? 멋진 초가을 저녁에 여러분들과 행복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오늘 뭐 이곳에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 멀리서 온 분들도 계실 테고, 그리고 우리 언제나 매일매일 반짝임이 날로 날로 반짝이는 우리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신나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타임머신 갈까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자, 가봅시다.
타임머신, 타임머신.
나에게는 타임머신이지 신비한 시간 여행하는 꿈속에서 남겨두고 가셨지. 그동안 고생했노라고 젊을 때 첫사랑 만나서 데이트하고 집안 형편 어려워 못다한 공부도 하고 하고 싶고 듣고 싶고 보고 싶었던 그 모든 걸 이젠 다 이룰 수 있지. 나에게는 타임머신이지. 오늘 밤 출발할 해. 1, 2, 1, 2, 3, 4.
타임머신, 타임머신.
나에게는 타임머신이지. 하룻밤 과거로 떠나는 꿈속에서 남겨주고 가셨지. 욕심 없이 잘 살아보라고. 민트 고마워요. 나 모르게 키워서 돈들도 다시 꿈꾸고 보란듯이 성공해 빛나게 살아보고 못난 아들 인정하며 눈 감으신 우리 어머니, 이제는 만날 수 있지. 하지만 여우 같은 마누라 도끼 같은 자식 눈에 밟혀 강물에다 던져버렸지. 이런 게 인생인가 봐. 이것이 민트인가 봐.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